가성비 전도 면도기 탑 3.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ENCHEN 블랙스톤 남성용 전기회전 면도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면도기는 3D floating blade로 부드럽고 가까운 면도를 제공해요. 세척 가능한 C타입, USB 충전식으로 세척과 유지관리가 편리하고 85분 사용이 가능해요. 회전식 면도기 유형으로 정확하고 균일한 면도를 원하시는 분들께 적합해요. 또한 ESM 스마트 면도 시스템으로 편안한 경험을 선사해요. 이 면도기는 가성비가 좋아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셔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Philips USB 인터페이스 남성용 전신물 세척 면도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면도기는 스테인레스 스틸 blade로 내구성과 수명을 보장하면서 부드럽고 깔끔한 면도를 제공해요. 또한 전신 세척 모드를 제공하여 몸 전체를 쉽고 정확하게 관리할 수 있고 충전식 배터리로 30분 연속 사용이 가능해요. 범용 전압으로 전 세계에서 사용할 수 있어 여행에도 편리하답니다. 회전식 면도기로 편안한 면도를 제공하며 가성비도 좋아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셔요. 이 면도기로 깔끔하고 편안한 면도 경험을 즐겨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성용 전기 면도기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면도기는 알루미늄 blade 소재로 만들어져서 floating head, 면도기, 드라이 면도, 세척 나이프 물, 충전 표시 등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 또한 IPX7 방수 기능으로 습식 및 건식 면도가 가능하죠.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성능이 아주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배송도 빠르고 가성비도 좋다는 의견이 많아요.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도 사용하기 좋다고 해요. 하지만 몇몇 부정적인 리뷰도 있어요. 가격이 비싸다는 의견도 있고 면도가 잘 안된다는 의견도 있어요. 하지만 대체적으로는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평가되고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기능과 고객들의 다양한 의견을 가진 남성용 전기 면도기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